안녕하십니까, motline 시청자 여러분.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내차어때 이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인사해요?
아, 제가 소개해드릴 건데
아, <laughs> 알겠습니다.
하세요. 뭐 말 꺼냈으니까.
안녕하세요. 국도영입니다.
아, 나이가
네. 셋입니다. 33.
3땡 동생.
예. 형님.
아, 근데 아까 전에 뭐 대표님이라고 하시던데 무슨 대표?
예. 아, 제가 이제 하는 일은 개인 브랜드 매니저라고, 저희 회사는 회사대로 이제 운영하고, 저는 이제 개인을 마케팅 해주는 일을, 예,
예. 예. <coughs> 예. 아, 그러니까 본인 자기 PR을 못 하시니까 그거를 하게끔 도와주는 건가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브랜드를 개발을 해서 요걸 갖다가 이제 방송이나 언론이나 이런 뭐 필요하신 분들은 뭐 단체 설립 같은 것도 도와드려서 좀 공신력 있게 만들어 드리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약간 스타를 만들어 드리는 일, 좀 포장하자면.
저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아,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525D xDrive예요?
예.
이 차를 뭐 사게 된 배경이 있으신가요?
그 전에 이제 K7 탔었는데요.
예.
뭐 별 이유는 없고 그냥 비즈니스 때문에 직원들이 이제 좀 차를 바꿔라 해가지고 바꿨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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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보시니까 어떤가요?
확실히 이제 이름값은 하는구나. 예.
근데 후륜도 있었는데 굳이 더 비싼 4륜을 선택하신 이유는?
예. 그거는 뭐 사실은 빙판길 때문에.
예. 아, 이제 안전상에 나는 소중하니까?
예. 예, 예. 그럼요. 지켜야죠.
아, 예.
물론 제가 막 죽을 것 같진 않은데, 사고가 나도.
아유,
예, 스펙이 있지 않습니까? 하드웨어 스펙이.
그건 모르는 거예요.
아, 돌아가셨어요?
그건 모르는 거예요.
누구 돌아가셨어요?
아니요. 자, 그러시고, 그러면 이제 결혼은 하셔가지고 애기 때문에 이제 차가 좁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예.
예. 예, 예. 했습니다. 예, 예. 아, 그거는 정말 생각을 못 했는데, 그 시트를 껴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시트를 끼고 나니까 이게 확, 예, 이게 체감이 확 되는 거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시트 끼니까, 예. 예.
사람이 앉을 자리가 없는 거.
아, 저도 아까 전에 시트를 많이 뒤로 밀어야 했었는데, 지금 공간이 거의 없어요.
예, 예,
아, 520하고 525D하고 차이가 어떤 건지 아세요?
네, 그거.
터보가 얘는 두 개가 달려있죠?
그렇죠, 그렇죠.
예. 520은 싱글 터보고 얘는 트윈 터보고.
싱글 터보. 맞습니다. 트윈 터보.
예.
근데 그게 실장님 많이 차이가 나요?
예.
싱글 터보고 트윈 터보고 체감을 하나요?
그럼요.
아, 그래요?
예.
오, 차이 있던데?
터보가 두 개 달리냐 한 개 달리냐 또 차이가 나죠.
어,
근데 idling 때 좀 핸들이 많이 떨려요.
예.
처음 사실 때랑 지금이랑 그게 같으셨나요?
예. 아니요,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제가 차를 한 엄청 오래되진 않았어요, 산지가.
예. 예.
그래서 3년 정도 됐나, 이제.
예.
그래서 그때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네.
근데 지금 뭐 주행할 때는 뭐 하체에서 소음 올라오는 것도 지금 없는 것 같고, 예.
네. 네.
지금 6만, 62,000.
62,000. 예, 쌩쌩합니다.
쌩쌩하네요.
네. 근데 그 차이가 있어요. 10만 넘어가고 안 넘어가고 금액이 다르잖아요.
예. 어떤 금액이요?
그 중고차 금액이.
예.
근데 10만 넘어가면 확실히 뭐가 좀 많이 떨어지나요? 차 성능이나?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10만 됐다 그러면은 인식 자체가 아, 저 차 괜찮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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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식. 아.
그리고 또 10만 대 되면은 이제 교환해야 될 것들도 많고, 예.
아. 네. 아. 그럼 뭐 멀쩡할 수도 있겠네요.
예.
네.
폭스바겐하고 벤츠, BM, 2000cc 디젤들이 세 개 중에 아우디가 제일 조용해요.
음.
아우디, 폭스바겐.
아, 소리는요?
예. 정차 중에도 그렇고 BM이 가장 시끄러운 편이에요.
어. 어.
요즘에는 이제 방음을 좀 많이 해가지고 괜찮아졌는데 초반에는 좀 그런 편이었어요.
음. 근데 디젤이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소음이 좀, 아, 진동이 좀 세지는 이유가 뭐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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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밸브 쪽, 흡기 밸브 쪽에도 이제 카본이 부착이 되고, 그리고 인젝터라든지 부하펌프 그쪽에도 이제 인젝터에서 이제 착착착착 디젤에 착착착착 소리가 있잖아요.
어, 음, 네, 네.
그래서 쏴주는데 그쪽에서 이제 부품들이 노후화가 되면은 이제 진동이 좀 생기죠.
음,
그리고 가장 이제 차체에 진동이 생기는 거는 디젤은 태생적으로 이게 점화 플러그로 불꽃 점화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자연 착화 방식이에요.
아, 아,
디젤이 연비가 좋은 게 열 효율이 좋거든요.
아, 연료율.
예.
어,
불 태워, 그러니까 연료를 태워가지고 폭발력이 더 커요. 압축비도 더.
아, 아,
그래가지고 연비가 좋은데 대신에 그 폭발력이 크니까 진동이 크죠.
네. 아, 그렇구나.
차 자체가 원래.
그러니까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진동이 좀 더 느껴지는 거.
물 자주자주 갈아주시고 디젤은, 예, 연료 필터도 4만 킬로에 한 번씩.
어, 어, 4만 킬로요?
예.
1만에 오일, 4만에 연료 필터.
예.
어,
그 6만에서 8만 사이에 흡기 청소 한번 해주시면 좋고.
지금 딱 할 때네요. 6만 2천이니까.
그렇죠.
어, 예, 예.
그러면 2차 전에 K7.
그전에는 이제 첫 차는 저기 세피아.
첫 차부터 세피아.
예, 제 40만 원 주고 사왔습니다. 현금. 잘 타다가 이제 폐차하고, 그 다음에 탄 차가 이제 크레도스.
예. 크레도스.
명차죠, 크레도스. 예.
크레도스는 몇 세대?
크레도스도 세대가 있어요.
그럼요.
어, 아, one이요, one.
1, 2 있고 크레도스 1.
예.
기아차를 유독 좋아하셨네요.
아니, 돈이 없어서 이렇게 예산 안에서 좀 보다 보니까, 근데 크레도스 코너링이 참 좋았던 차로 기억이 납니다.
예. 예.
네.
크레도스. 스타일에 감동한다.
그 다음에 이제 매그너스를 샀습니다.
아, 매그너스.
예, 매그너스.
매그너스도
이글 말고 그냥 일반 매그너스.
일반 매그너스로.
예, 예. 그 다음에 레이.
레이.
레이 그거 신차.
예.
예. 저 차를 좀 빨리빨리 바꾸죠.
차를 정말 빨리 바꾸시는.
<laughs> 호기심이 많아서.
그렇게 빨리 바꾸시는 이유가 호기심이 많아서.
예, 호기심이 많아서. 다 타보고 싶어요.
아, 그러면 좋긴 좋은데, 그러면 손해가 크세요.
<laughs> 예. 많이 나죠. 예, 많이 나죠.
예.
많이 까먹었습니다, 실제로. 차 때문에.
그렇게 되면 진짜 손해가 막대하기 때문에.
네. 예. 이제 레이 타다가, 그 다음에 이제 YF 소나타.
예. YF 소나타.
예, YF 소나타. 그 다음에 알티마 탔어요.
아, 니산 알티마 2.5.
예, 닛산 알티마. 예, 2.5. 예. 그리고 그 엔진에서요, 시동 딱 걸면은 그 밥솥 끓는 소리 있잖아요.
예. 예. 예.
치키치키 막 이러는 거.
예.
그 소리가 좀, 예.
그래서 뭘 교환하셨나요?
그때 뭐 제가 알기로는 리콜을 BMW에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타이밍 체인을 교환을 무료로 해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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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차들 전기형 N47 엔진, 이 디젤 엔진들이 전기형들이 타이밍 체인 끊어지는 현상이 좀 있었거든요.
예. 어,
예, 고질병으로.
어,
BMW에서 주장하는 거는 전기형 차들 2010년에서 한 11년 요때 나왔던 차들 키로수 짧다고 샀다가 그런 거 낭패 볼 수도 있거든요.
네. 어, 어, 그거는 조금 많이 거슬리더라고요.
예.
예. 밥솥.
예, 밥솥 착착착착착착착.
예. 배고파요.
예. 자, 이 차의 뭐 장점은 아까 전에 뭐 차 잘 나가고 처음으로 찬 후륜 구동을 살려고 했으나 사륜 구동을 사셨고, 자, 그리고 단점은
예. 잘 나가고. 예. 예, 예. 단점이요? 제일 느끼는 거는 이제 좁은 거.
좁은 거.
예, 카시트가 이렇게 크게 차지하는지까지는 계산을 못했어요.
아,
근데 뒷좌석이 좀 legroom도 좀 좁은 느낌이고, 예.
아무래도 BMW는 엔진이 또 많이 뒤로 와 있고 실내 공간이 또, 예, 뒤에도 이제 드라이브 샤프트가 올라와야 되니까 뒤에도 가운데가 올라와 있고, 예, 그런.
예, 좀 좁아요. 예. 아, 그래서 그렇구나. K7보다 확실히 좁아요.
아, K7이 차가 더 크죠.
예, 훨씬, 예.
그리고 전륜구동이니까 실내 공간이 훨씬 많이 뺄 수 있죠. 그리고 국산차가 실내 공간은 잘 뺍니다.
그렇구나. 어, 그런 게 있구나.
예. 아, 그래서 다음 차로 뭐 고려하는 거는,
다음 차는 GT 있잖아요. BMW GT.
예, GT, 3GT 아니면 5GT, 5GT, 5GT.
예, 그걸로 5GT. 예, 5GT.
예.
그래서 5GT로 좀, 바꿀까 지금 생각 중인데, 아,
아, 애기 몇 명 낳으실 생각인데?
뭐 능력 닿는 대로.
아, 능력 닿는 대로?
예, 와이프가 근데 이런 얘기 하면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한 명 기르는 것도 힘들다고, 키우는 것도.
예. 개소리 마라 그러죠. 저희 와이프도 그럽니다.
예.
여보 사랑해. <laughs>
저 이제 차를 자주 바꾼 사람이다 보니까 물론 딜러분들 좋은 분들 되게 많으세요.
예. 예.
근데 이게 사실은 뭐 지인 아니고서야 믿고 맡길 때도 좀 부족한 것 같고.
예. 예. 안 그래도 오늘은 차주분을 위해서 특별한 곳으로 좀 모시려고 합니다.
오,
일단 가보시죠. 자, 여기입니다.
아, 보쉬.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 차를 떠가지고 이제 차 살펴보고 보증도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어,
그 자세한 거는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예, 내리시죠. 여기 지금 차검사라는 데로 왔는데 보쉬랑 이제 협력을 해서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여기서는 어떤 일을 하시는 건가요?
중고차를 팔고 싶은 분은 더 많은 금액을 받기를 원하고, 하지만 중고차를 또 구매하기로 원하시는 분들은 더 좋은 금액으로 더 좋은 차량을 선택을 구매를 하고 싶지만, 사실 그 중간에서 어떻게 이 차량의 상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고 점검해주고 정확하게 차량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그런 정보들을 시스템적으로 구매하고자 하는 분한테 전달을 해서 또한 적절한 시장 가격이 얼마인지까지 저희가 제공을 함으로써 구매자가 안심하고 그 차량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뭐 한 달이나 두 달 후에 문제 생기면 어떡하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보완책으로 저희가 보증서를 발급을 해서 6개월이면 6개월, 아니면 1년이면 1년 동안 내가 구매했던 또 항목 체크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전체적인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중고차를 구매해서 여기서 점검을 받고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그 항목에 내에 있는 거는 수리를 해주신다는.
그렇죠.
아, 굉장히 좋은 제도네요. 가격을 어떻게 산정을 하는 건지.
네. 차량 기술사들은 자동차 관리법, 또 기술사법, 법에 근거해서 자동차 상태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또한 그 차량 가격까지 산정할 수 있는 게 법으로 보장되어 있습니다.
예. 아, 나라에서 그러면 공신력 있는 그래서 자격증을 따시는 분들이 아, 다 산정을 해주시는 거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차를 한번 체크해 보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가보시죠.
가보시죠.
예. 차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저희가 그 체크 항목이 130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네. 예.
엔진에서는 주로 누유, 또 소모품 상태.
예. 예.
소모품을 하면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제 그 벨트 쪽도 있고요.
예.
또 이 차는 특성상 또 댐퍼 쪽이 좀 약하기, 그 문제가, 예, 댐퍼 풀리 쪽도 한 번씩 더 점검을 해줘야 되고요.
예. 댐퍼 풀리가, 예. 예.
그리고 냉각수 또 확인을 하고요.
예. 예. 전장류 같은 거는 저 보증 품목에 포함은 안 돼 있는 거죠?
아, 네. 그 포함은 안 되어 있지만 여기서 차량 상태를 점검할 때 지금 육안으로는 보기는 힘들고요.
예. 예. 예.
좀 더 진단기로 연결을 해서 차량 엔진 전체적으로 센서라든가 시스템적으로 이상이 있는지 여부는 더 추가적으로 점검할 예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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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유라든가 뭐 소모품 상태도 괜찮고 누유도 없고 육안상으로는 뭐 굉장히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아, 지금 키로수가 한 6만 킬로밖에 안 됐으니까.
네. 네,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예. 이 차는 520D랑 다르게 트윈 터보가 되어 있죠?
네. 네, 그렇죠.
예. 터보가 이렇게 있으면은 출력은 더 좋아지긴 하는데 메인터넌스 쪽에서는 어떠세요?
네. 메인터넌스 특히 이제 터보도 그렇고요. 또 DPF, 또 디젤 미립자 필터 시스템도 갖춰져 있기 때문에요.
예. 예.
특히 이런 차량 같은 경우도 엔진 오일 교환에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예. 기사님 차도 아까 보니까 520D인데 엔진오일을 얼마에 한 번씩 교환해 주시나요?
네. 저는 이제 합성유로 해서요.
예.
한 10,000킬로마다 한 번씩 이제
그렇죠. 센터에서는 25,000km 이렇게 돼 있는데 롱 라이프 엔진 오일로 저는 그게 의미가 없다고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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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운전하시면서 느낄 텐데 그 엔진 소리가 달라지는 걸요.
예. 그렇죠.
네.
보통 한 7,000km 정도 되면은, 예.
네, 소리가 좀 달라지고요. 그래서
그래서 10,000km에 한 번씩은 교환해 주는 게 좋은 걸로.
네, 그렇게 해주신 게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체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지금 하체로 왔는데 하체는 지금 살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연식이 한 4, 5년이 지난 차다 보니까 그래도 바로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점점점 노후화되고 있는 것들이 부분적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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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희가 보니까 엔진 브라켓가 지금 많이 좀 주저앉은 것 같습니다.
아, 엔진 마운트요?
네, 예, 마운팅가 주저앉기 때문에 특히 이게 차 엔진의 진동이 이제 차체까지 넘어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게 좀 주저앉아서 진동이 좀 올라오는 걸 느끼고 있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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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부분들은 조금 더 한 번 더 점검을 해서 필요하면은 교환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 좌우
엔진 마운트도 같이 하는 김에
네, 엔진, 그렇죠. 엔진, 이렇게 엔진 마운트하고 이제 미션에 이렇게 또 붙잡고 있는 마운트가 있는데요.
엔진 마운트랑 미션 마운트. 예. 예.
이게 또 작업하기 좀 난이도가 있는 겁니다. 큰 작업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 해서 요 미션을 잡아주는 그 미미 그 브라켓까지 같이 교환해 주시면 굉장히 그 승차감이라든가 엔진 진동에 있어서 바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좋아진 걸. 저희가 누유 쪽은 엔진 오일 팬하고 그 미션하고 또 제 뒤쪽에 있는 디퍼런셜 기어 쪽에 봤는데 누유는 없이 그냥 굉장히 상태는 양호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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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론트 디퍼런셜도 괜찮고.
네, 프론트 디퍼런셜도 괜찮고요.
예. 이 부품은 뭔가요?
네, 이것은 이제 조향 장치라고 하는데요.
예.
이게 옛날에 이제 유압에 의해 가지고 파워 스티어링 펌프에서 유압으로 그 조향 장치를 조절했는데 지금은 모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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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모터가 장착돼서 이 모터가 이제 오른쪽으로 돌리냐 왼쪽으로 돌리냐에 따라서 바퀴의 조향을 조절해 줍니다.
예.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엔진의 부담은 줄어들고, 예.
네, 그렇죠. 줄어들고 연비도 좋아지고.
좋아지고, 예. 대신에 고장이 나면 비싸고. <laughs>
많이 비쌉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 앞쪽에는 다 이제 괜찮고, 하체 부식률 같은 경우도, 예, 아직 키로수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예.
네. 현재로서는 괜찮다라고 봅니다. 네.
자, 그리고,
그리고 또 특히 이 차량에서는 이제 후륜 구동으로 하기 때문에요.
예.
이게 추진축의 좌우로 flexible joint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예. 예, flexible joint가, 예. 예.
앞부분은 그나마 상태가 좀 이렇게 양호합니다.
예.
양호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상태는 양호한데 그 뒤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예.
뒤쪽에는 굉장히 지금 크랙이 가 있고 교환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크랙이 가 있네요, 저기 보면. 예. 예.
네. 타이어 4개 자체가 이제 편마모도 부분적으로 있고요.
예, 지금 편마모가, 예.
그리고 마모 한계점 이상을 지금 다 타이어가 좀 주행을 한 상태다 보니 4개 다 교환하시고 그리고 wheel alignment까지 이렇게 보시기를 저희가 추천해 드립니다.
예. 예. 교환을, 예. 그렇죠. 예. 본인 차 상태를 오늘 한번 이제 봤는데 어떤가요?
예. 예. 뭐 생각보다는 문제가 덜 나와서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했고요.
예. 일단 6만 킬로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없었을 겁니다.
예. 예.
어떻게 보셨나요?
네, 주행거리가 6만 킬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소모품 몇 개 하고 타이어 정도만 수리를 하시게 되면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지금 문제 나왔던 거는 엔진 마운트 하면서 미션 마운트까지 같이, 그리고 flexible joint, 그리고 타이어 4개 다, 예.
네. 네. flex 되고 타이어 4개.
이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검사 서비스 원래 보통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네. 차검사가 이제 저희가 굉장히 집중적으로 해서 1시간 내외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예.
그래서요. 그래서 또한 시운전도 같이 저희가 갔다 와야 되다 보니까.
예. 예, 그런 거 걸리고 차 검사를 이제 한번 이용해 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셨나요?
네. 저는 사실 굉장히 이득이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예. 예.
금액이 생각보다 또 이렇게 비싸지 않아서 사실 차가 또 외제차는 또 고장 한번 잘못 나면은 또 크게 손해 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은 사실 안 할 이유가 없는 서비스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대신 거기서 이제 항목 같은 거를 <clears throat> 한번 차주분들도 정확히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보험 계약서도 항상 다 읽어봐야지 저희가 잘 사실 안 읽잖아요.
예, 맞아요.
그냥 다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데 이런 것들은 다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개인 브랜딩 그게 어떤 분들이 주로 이용하시나요?
네.
아까 뭐 하신다는 일이 그거였는데.
아, 뭐, 제 고객들은 보통, 사회적인 좀 영향력을 갖추고 싶으시거나 아니면은 좀 유명세라든지 인지도 확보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뭐 강사라든지 이런 대중들 앞에 서는 일들을 좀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께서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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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제가 또 국내에서는 1호로 활동하고 있는 만큼, 네, 뭐 혹시라도 방송 보시고 도움이 필요하다는 분들 계신다고 하면 제가 또 열심히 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무료로 도와주시나요?
네, 뭐 사안에 따라서.
아, 그런 건 안 되죠.
<laughs>
그럼 기술사님도 한번 차검사 PR.
네. 네. 차검사가 이루어지기까지는요, 많은 많은 분들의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각 현장에서 또한 차량 기술사의 어떤 전문가적인 지식과 또 IT의 어떤 그런 시스템 구축, 많은 분들의 수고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걸 통해서 우리가 건전한 중고차 매매, 판매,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나름 또 열심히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은 내 차 어때?
네,
하면서 끝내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내 차 어때?
네, 자, 어때?
Motline, the more the faster.